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오늘 이제금 들어간 한자 정리하겠습니다. 이제금 한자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다른 한자와 결합해서 정말 많이 씁니다. <laughs> 같이 한번 모아서 익혀보시죠. 혹 경희서당 책 있으신 분들은 백삼십팔 쪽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백사십이 쪽 장장 두세 페이지에 걸쳐서 제가 하니까 함께 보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아이고 이제금 들어간 자가 그렇게 많아 하면서 한번 보시죠. 함께 하시죠. 시작하겠습니다. 이제금, 거문고금, 이불금, 옷깃금, 날짐승금 이렇게 막 금금금 발음하는 한자들이 좀 있습니다. 다시 외숙모금, 첨대금, 울푸름, 음발음, 한발음, 머금을 함, 모금을 함, 그늘음 이런 식으로 한자가 있습니다. 자랑할 긍자 발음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발음이 좀 일괄적이지 않죠? 생각념, 비틀념, 검발음도 있습니다. 비장, 비녀장검, 그리고 마지막 탄발음. 발음이 좀 특이하게 들어가고 있으니까 같이 집중해서 보셔야 되겠습니다. 열여섯 자 설명하겠습니다. 이제금자는 유래가 많이 변했다는 식으로 나오는데 갑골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점점점에서 꼭 산 모양처럼 생기는데 어떤 책은 입 모양이다 뭐 이런 말도 하는데 갑골문 참고하시고 이래서 변했구나. 근데 저는 이렇게 할게요. 위에 있는 한자는 합팔합자에서 온 게 아니냐. 왜냐하면 이 모양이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그리고 아랫부분은 물건으로 좀 보면 어떨까. 그래서 물건을 좀 덮어놨는데 지금 지금 뭔가를 내가 해놓은 거다. 좀 쉽게요. 지금 할 때 우리 한글 기역 금자가 여기에 있지 않느냐. <laughs> 좀 쉽게 간단하게 기역 있으면 금이다. 왜 이렇게 했냐면 이 이제금자에다가요. 점을 딱 찍으면 한자가 있죠. <laughs> 그렇죠. 명량할령 하여금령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 기역만 있으면 이제금이고 이렇게 찍으면 영이다. 이렇게 외우시는데 흔히 이렇게 안 쓰고 여러분이 이렇게 써서 이자를 보시기도 하는데 같은 자예요. 그러니까 아, 이제금은 점이 없고 하여금령은 있고 이렇게 좀 외우세요. 지금, 고금, 그 지금, 방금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라는 뜻을 하는 겁니다. 거문고 그림을 좀 갖고 왔습니다. 이 거문고 줄 모양을 그렸다고 하고요. 이제금자는 발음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옛날에 정말 남자건 여자건 특히 남자들이 연주는 거문고를 했고요. 여자들은 가야금을 했다고 하죠. 거문고와 비파. 부부간의 사이가 좋을 때 이 거문고와 비파의 연주가 조화롭듯이 잘 어울린다. 이렇게 해서 금술인데 한국 발음으로 표현할 때는 금실이 좋다라고 하시면 좋겠습니다. 대금, 풍금, 해금, 악기 이름 할 때 씁니다. 금 발음 쉽죠?
이불 금자인데요. 옷처럼 덮는 <laughs> 꼭 필수인, 잘 때 꼭 필요한 옷 대신 덮는 이불 해서 금발은 그대로 있으니까 이불만 붙이면 되겠고요. 결혼할 때 가져가는 그 아주 사이좋은 원앙새 모양을 가져간다라고 해서 원앙금침인데 진짜로는 원앙이 사이가 안 좋고 <laughs> 수컷 원앙이 이렇게 바람을 많이 핀다고 하던데요. <laughs> 부부가 함께 덮는 이불을 뜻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불 금자 있구나. 그렇다면 옷을 왼쪽으로 옮기면 또 옷이 돼버립니다. 아래로 가면 이불이었는데, 그래서 옆으로 와서 이건 옷깃입니다. 옷깃이요. 우리 카라라고 하는. 그래서 옷깃을 의미하고 발음만 씁니다. 옷깃금은 한자가 더 있는데요. 급수를 공부하시다 보면 두 개가 같은 자입니다. 아마 뒤에 금알금자가 원자고 이건 조금 간단하게 쓰면서 발음이 똑같은 금을 갖다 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옷깃과 띠, 산천에 둘러싸인 아주 중요한 철을 우리가 금대라고 한다고 하네요. 옷깃금과 이불금 똑같은 옷인데 다르니까 구분하십시오. 날진심 금자인데 어디에 금이 있냐 참 억울하시겠지만 이 부분이 금입니다. <laughs> 이제 금이 변형이 된 겁니다. 그 다음 아래는 흉자고요. 그 다음 아래는 짐승 발자국류라는 부스가 들어갔습니다. 금자는 발음 역할을 하고요. 아래 흉자는 새 몸을 그린 거래요. 아래는 발을 그린 거고요. 결국은 새를 그린 겁니다. 날아다니는 새. 그러면 기어다니는 짐승, 그건 짐승 수를 써서 날짐승과 길짐승은 우리가 본 모든 짐승을 금수라고 하고, 행실이 무례하고 추잡한 사람을 금수라고 해서 짐승에 빗대어서 어, 동물들도 안 하는 행동, 나쁜 행동을 하면 우리가 금수만도 못한 놈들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래서 짐승에 빗댈 때 쓰는 말, 모든 짐승을 날짐승과 길짐승 할 때, 금수할 때 이렇게 씁니다. 외숙모 쓰겠습니다. 외삼촌의 아내분이시죠. 여자 쓰시고 금자 써서 외숙모 친인척 이름 할 때 쓴다는 거 알아두시고, 외숙모만 있는 게 아니고요. 찾아봤더니 뭐 첨발음도 있고요. 싱글벙글할 첨도 있고, 개짐 방정스러울 함이라는 뜻도 있고, 외숙모도 있는데 흔히 외숙모 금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참고요. 첨대금이 나오는데 첨대가 뭐냐? 알고 봤더니 점칠 때요 쓰는 대오리, 대조각으로 만든 점대예요. 속이 비어있지 않은 대나무. 이걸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나무로 만든 건데 이거 흔들어 가지고 하나 쑥 빼면 돼. 점게 되는 거 아시죠? 네, 그래서 그걸 첨대라고 한대요.
읊을 음. 자, 이거를 근데 입구를 집어쓰고 이제금자의 원 유래가 입에 뭔가 있는 걸 그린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유래가 있는 것처럼 입에 가득 뭔가 물고 있는 거예요. 상추쌈 싸가지고 아직 다 넘기지 못한 상태? <laughs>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입으로 식구를 읊조리다. 읊다, 뭔가 많이 머금고 있어요. 입에서 뭔가 막 나옵니다. 노래 나오고 시 나오고 좋다 하면서 나오는 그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읊조리다. 입으로 바로 식구를 읊조리는 걸 읍. 그러면 음풍은 뭐냐? 농월은 뭐냐? <laughs> 자, 바람을 읊조리고 달을 갖고 놀아요. 여러분, 바람을 막 이렇게 다스릴 수 있고 달과 같이 노는 사람 시인입니다. 어, 대단하죠? 맑은 바람과 밝은 달에 비하여 시를 짓는 사람 시인을 뜻하는데요. 어, 보통 축구 여러분처럼 요즘 같이 보고 계시는데 축구에 거의 많이 나오는 게 어떤 거죠? 그쵸? 발, 바람, 꽃, 풀, 뭐 <laughs> 이런 거 나오잖아요. 어, 음풍농월 그런 게 시인입니다. 음유라고 하는 거 시를 지으면서 막 읊조리면서 유 돌아다닙니다. 김삿갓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시를 지어서 읊조리는 것을 음유라고 하고 음유시인이라고 하죠. 네, 입으로 읊조리다. 머금을 하면 이제 입구가 아래로 오잖아요. 그러면 아래로 오면 먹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한 진짜 먹는 상추쌈을 여기서 표현합니다. 입으로 지금 먹는 음식을 삼키지 않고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한아름 갖고 있다는 표현 때문에 포함하다, 함량하다, 함축하다, 함분하다 이런 식으로 함축량, 함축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시죠. 자, 입구가 옆으로 오면 시인이고요. 입구가 아래로 오면 가득 뭔가 가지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했습니다. 아까 옷깃금과 이불금도 오두가 어디에 오느냐, 이제는 입구가 어디에 오느냐 해서 두 자를 배우셨습니다. 그늘음자 보시면 앞에 있는 한자는 언덕입니다. <laughs> 뒤에 있는 한자 위에 있는 거 이제금입니다. 그럼 아래에 있는 건 뭐냐? <laughs> 구름입니다. 자, 보십시오. 언덕에 지금 구름 꼈습니다. 그러면 음지입니까? 양지입니까? 음지죠? <laughs> 그래서 그늘음 엄청 쉬워요. 언덕에 지금 구름 꼈네요. 그래서 음양, 음덕, 녹음. 이 녹음은 이렇게 음양을 녹음하다가 아니라 푸를 녹자의 그늘음이니까 어, 푸르른 그런 잎사귀들로 인해서 그늘지는, 그래서 녹음이 우거진 오월이라고 하는 어, 풀잎들이 아주 잘 자라서 그늘지게 만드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음경 이럴 때도 쓰고요. 우리 생식기 음, 음모는 여기에서는 모로 숨어가지고 작당 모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음산하다. 그래서 그늘음자는 대체적으로 좀 검정색 비슷하게 음란한 <laughs> 그늘 좀 태양빛의 반대로 모르게 이렇게 그런 표현을 쓰는데요. 나쁜 뜻만 있는 거 아니에요. 음덕같이 알게 모르게 덕을 베푸는데 모르게 베푸는 걸 음덕이라고 합니다. 음, 이런 음덕을 많이 쌓아야 나도 복을 받지만 대대손손 받는다고 해요. 자랑할 긍. 와, 진짜 시험 문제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왜 잘 가다가 금발음 하다가 긍으로 왔을까요? <laughs> 앞에 창모고요. 이제금자는 현재를 뜻할게요. 지금 만든 신제품 창입니다. 포인트입니다. 지금 만든 창입니다. 얼마나 자랑하고 싶겠습니까? 새 차 샀습니다. <laughs> 새 차 사면 자랑해야죠. 키 살짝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놔야죠. <laughs> 지금 내가 뭔가 신제품 핸드폰 샀습니다. 올려놔야죠. 그래서 보, 보여주는 겁니다. 자랑스러워한다고 해서 자긍심, 뭐 긍지 이런 말할 때 쓰는데요. 자신의 재능이나 능력이 너무 믿음직스러워서 떳떳하고 자랑스러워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창, 새로운 무기 지금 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생각념은 발음 좀 특이합니다. 일단 이제금자고요. 마음심 넣어서 지금 마음에 드는 생각입니다. 신념, 관념, 염려에서 지금 현재 상태의 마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 생각, 지금 생각. 그래서 신념, 관념, 염려. 그래서 생각에 여러 종류가 있죠. 생각상, 생각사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생각하려면 이제금자를 좀 포인트 얻어서 지금 마음, 지금 마음 이렇게 보세요. 비틀염자는 생각염에다가 손만 집어넣는데요. 생각한 것을 다시 삐틀어 보는 겁니다. 비틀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이게 맞나? 이게 아니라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 단어를 찾아봤더니 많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코비자를 집어넣어가지고 코를 비틀다. <laughs> 코를 비트는 거 뭐예요? 달갑지 않게 여기는 모양이었고 이렇게 누군가에 이렇게 조금 폭력을 당하는 모습이에요. 옛날에는 선생님들이 체벌 살짝살짝 우리 신체에 댈 때 귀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고 코도 <laughs> 비틀고 했는데 지금은 정말 정말 큰일 날 일이지만 연비 이런 거 달갑지 않아서 미워서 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네, 이쁘지 않아서 하는 행동 <laughs> 그런 걸 연비라고 합니다. 비틀염자 같은 경우는 사범자에 등장을 합니다. 염발음 많이 물어봐요. 어, 무슨 자냐 이렇게. 근데 염은 아는데 비틀을 좀 아셔야겠죠?
거물검, 금자인데 검 발음하니까 조심하셔야겠죠. <laughs> 사범자 일 번 문제로 정말 많이 나왔던 한자입니다. 금으로 사람들이 다 알아서 다 오답했던, 지금 검은 머리가 다 드러나 보이는 사람, 검정색 머리를 한 사람. 그래서 머리수를 집어넣어가지고 머리에 아무것도 쓰지 않고 검은 머리를 한 사람, 일반 백성을 뜻합니다. 어, 선비나 좀 높은 사람들은 머리를 묶어서 갓을 썼습니다. 근데 서민들은 모자를 쓰지 않아요. 그냥 뭐 머리띠만 하고 다니거나 그냥 다니거나. 그래서 검은 머리가 보이는 사람들을 백성들, 검수라고 합니다. 특이하죠? 자, 비녀장이라고 해서 머리에 쓰는 비녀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수레에 끼우는 쇠예요. 제가 그래서 수레를 갖고 왔는데 수레 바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쇠를 하나 끼우는 거예요. 수레 그 갈 때 바퀴 탈락하지 말으라고, 벗어나지 말으라고. 그래서 수레 굴레 머리에 내질러서 바퀴가 벗어나는 것을 안 하게 하는 쇳덩이입니다. 그래서 쇠금 집어넣는 거고, 금자는 발음인 거고, 검건이라서 자물쇠라는 뜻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물쇠 검자라는 뜻이 있거든요. 아셨죠? 탐낼탐이 마지막인데요. 탐 발음이어서 마지막에 넣었어요. 자, 보시면 이제 금자입니다. 아래에 돈이 있어요. 내 눈앞에 돈이 있는데 가져가고 싶죠. 사람 심리는 다 그래요. 견물생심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재물을 탐하다 욕심을 냈습니다. 그런데 탐욕이다, 탐식탐이다, 탐간을 했는데 아주 비슷한 한자가 하나 있어요. <laughs> 똑같은 자가 아니에요. 위에 뭐가 들어갔어요? 나눌 분자가 들어갔어요. 아래는 돈이에요. 돈을 나눠 가져봐요. 가난해지죠. 나눠야 되잖아요. n분의 일. <laughs> 적어지잖아요, 액수가. 그래서 가난할 빈하고 탐낼 때는 좀 조심하시고, 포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우리가 탐스럽다 이럴 때 쓰는 단어처럼 탐입니다. 식탐! 아유, 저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찌 이렇게 못 참는지. <laughs> 탐욕! 우리가 갖고 싶은 욕심, 탐관오리, 관직을 탐나고 벼슬아침도 아주 더러운 관리입니다. 뇌물 받고, 음, 매관매직하는, 행실이 깨끗하지 못한, 이럴 때 쓰는 탐자입니다. 어떻게 금발음이 탐까지 왔습니다. 아, 오늘은 낮을 비 들어간 한자 모아서 보겠습니다. 낮을 비자 들어간 한자 많아요. 함께 보시죠. 혹 경희서당 책 있으신 분들은 이백팔십오 쪽 하고요. 이백팔십육 쪽에 좀 정리가 되어 있는데 함께 익혀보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영상 봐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함께 보세요. 시작합니다. 낮을 비가 들어간 한자 비 발음합니다. 정확해요. 낮을 비, 돌석 들어가서 비석비, 여자 들어가서 계집종비, 육달월 들어가서 지라비. 이렇게 너무 쉽죠? <laughs> 도울비, 그 다음 폐 발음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페페, 피페 한번 보겠습니다.
잘 보십시오. 그림을 좀 네이버에서 가져왔는데요. 잘 보시면 낮을 비는요, 밭전 모양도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또 모양도 있어요. 도구 모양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렇게 파자를 한 거고, 굳이 막 뭘 파자하려고 하지 마시고 갑골문 보시면 손 모양이 살아있어요. 손 모양이 살아있고 윗부분에 뭔가 있는 도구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손에 뭐 들고 있다, 이렇게 손에 뭐가 들고 있는 모습이 아니겠느냐. 그러면 손에 뭔가 들고 일하는 사람, 특히 이걸 부채로 해석들을 많이 하는데, 손에 부채 든 사람들은 옛날 사람들, 신분이 높은 사람은 스스로 부채질하지 않아요. 누가 이렇게 붙여주죠. 그쵸? <laughs> 그래서 아마 부채를 들고 이렇게 붙여주고 있는 노비가 아니겠느냐, 신분이 낮은 사람일 것이다 라고 해서 낮을비라고 한대요. 아셨죠? 손에 뭔가 들고 있다, 일을 하고 있는 노비다, 밭에서 도구 들고 일하는 사람이다. 결론은 신빈, 신분이 낮다, 발음은 비발음을 한다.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밭에서 손에 들고 있어서 비천하다, 비굴하다, 야비하다, 비속어, 비하 이런 식으로 음, 낮다, 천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쓰는 획선이 좀 특이하긴 한데요. 위에 삐침부터 쓰시면서 이렇게 하고 밭전을 쓰실 때 연결해서 쓰시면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래다가 이제 옆에다가 돌석을 집어넣습니다. 작은 돌로 만드는 비석입니다. 비석에 무엇을 쓰려고 만들었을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남기고 싶어서 하는 행위는 무조건 비석에 뭔가를 쓰는 겁니다. 오랫동안 돌에 새기는 작업이니까요. 그래서 비석, 비문, 묘비명, 특히 묘비용으로 많이 쓰죠. 뭐 광개토 대왕의 업적을 썼던 장수왕이 만들었던 아버지를 기리기 위한 광개토 대왕 능비 같은 경우도 길이 길이 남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오래 보려고 작게 크게 만든 건 방금 광개토 대왕 능비지만 뭐 진흥왕의 순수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작죠. 여자예요. 아까 부채 들고 있었으니까 집중적으로 여자를 집어넣고 낮을 비를 집어넣으면 신분이 낮은 여자가 되겠죠. 그래서 신분 계급이 낮은 여자, 계집종입니다. 보통 계급이 낮은, 신분이 낮은 그런 사람들 우리가 노비라고 하는데 이 종로는 남자종을 뜻하고요. 지금 배우시는 계집종비라고 해서 여자종을 뜻합니다. 남자종인데도 계집녀의 부수를 쓰는 게 좀 특이하죠. 옛날에는 좀 계집녀의 부수가 이렇게 신분이 하찮거나 이런 걸 좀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비는 남자 노자와 여자 노비 비자를 씁니다. 비복이라고 해서 똑같이 이렇게 종을 뜻합니다. 종복자입니다.
지라라는 말이 뭐냐면 지금 말하면 약간 이렇게 우리 장기인데요. 비장인데요. 비장, 비장. 그래서 지라비라는 한자입니다. 비장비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위 뒤쪽에 있고요. 백혈구 생성과 노폐한 적혈구를 파괴하는 기능을 합니다. 우리 피하고 관계된 한자, 그, 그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비장이 아주 중요한데요. 작지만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작지만 아주 우리한테 필요한 비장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달월 들어오는 건 무조건 사람 신체입니다. 무조건 사람 신체입니다. 사람 신체와 관련된 한자다. 도울비 한번 보시면 앞에 있는 한자가 무엇이냐? 옷입니다. 뒤에 나 있는 한자는 낮을 비자입니다. 옷이 신체 체온 조절을 도와주듯이 도와주다. 옷이 우리를 도와주죠. 그렇죠. 추울 때는 껴입어서 따뜻하게, 더울 때는 벗고 또는 포근함도 주고 뭐 어디에 다치지 않게끔 보호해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와주는 옷처럼 도와준다 라는 표현을 하시면 좋겠고요. 도와주고 도움이 된다를 비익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보태어 도움이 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도울비 <laughs> 이렇게 써요. 폐가 나왔는데요. 조각편, 나무 조각입니다. 이렇게 조각들에다가 이름을 쓰죠. 그 사람들에 대한 인적사항, 어느 마을에 사는지, 몇 살인지. 그래서 작은 나무 조각에 만든 패여서 흔히 우리가 말하는 호패할 때 쓰는 패자입니다. 조선 때 열여섯 살 이상 남자는 무조건 이렇게 가지게 되는데요. 나무일 때, 옥일 때, 조금 값어치 있는 좀 고급스러운 거일 때 신분에 따라서 호패가 달랐다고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좀 높은 사람은 좋은 보석류에 사격, <laughs> 이렇게 새겼겠죠. 마패, 마패 아시죠? 암행어사 출대하면 말 그림이 있는데 말 그림 숫자대로 말을 사용할 수 있는 걸 마패라고 했답니다. 그럼 말 숫자가 많을수록 계급이 높은 거예요. 자동차 다섯 대 준 거와 같은 거예요. 말 다섯 마리면. <laughs> 문패, 위패, 호패. 그래서 패자는 좀 알아두세요. 네. 피패는요. 피라고 해서 농사지을 때 필요 없는 풀들 아시죠? 쓸모없는 풀. 그래서 낮을 비를 써서 하찮고 낮고 쓸데없는, 전라도 사투리 쓸데기 없는 <laughs> 그런 겁니다. 그래서 폐관 폐설은 조금 낮은 관직을 그럴 때 쓸 때 쓰고요. 폐설은 이야기거리긴 하나 좀 쓸데없는 이야기, 일명 주제도 없고 주저리 주저리 하고 싶은 일 쭉 쓴 거, 그런 것을 폐설이라고 하고, 만약에 그런 쓸데없는 이야기들인데 앞에 음침한 이야기다 그러면 음담패설이 되는 겁니다. 그쵸? <laughs> 그래서 민간에 떠나는 이야기들, 전선적, 교육적, 세속적, 기이하고 짤막한 그렇더라, 터라 하는 이야기들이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담패설 아주 유명하죠. 그쵸? 아하, 비발음이 낮다라는 뜻을 하는데 폐발음도 있구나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낮을비 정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